샬롬, 하루의 중간에 이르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시길 기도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고 했습니다. 그 어떤 염려 주님께 맡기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평안하고 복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내가 정한 값은 20살로부터 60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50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30세겔로 하며 5살로부터 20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20세겔로 하고 여자면 10세겔로 하며 1개월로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세겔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15세겔로 하고 여자는 10세겔로 하라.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어갈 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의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레위기 27장은 레위기의 부록과 같은 말씀으로 서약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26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켜야 할 법과 제도, 규례, 계명 등을 모두 말씀하신 후에 27장에서 서약과 십일조에 관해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약은 어떠한 강제성을 가진 명령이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할 다른 말씀들과는 다르게 자의적이지만 일단 서약을 하면 반드시 신실하게 지켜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첫째로 하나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본문 2절에서 8절을 보면 사람을 드리기로 서약하는 경우는 자기 자신을 나실인으로 드리는 경우와 자신의 자녀를 하나님의 사역을 위하여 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자신을 드렸더라도 하나님을 위한 일은 제사장이나 레위인들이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대신 서약한 자로 하여금 값을 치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의 능력에 맞게 서약하기를 바라십니다. 정상적으로 값을 치를 수 있는 성인은 은 50세겔, 여자는 30세겔, 5세 이상에서 20세 미만의 남자는 20세겔, 여자는 10세겔, 6개월에서 5세까지 남자가 5세겔, 여자가 3세겔, 60세 이상의 남자는 15세겔, 여자는 10세겔과 같이 값의 차등을 두신 것이 그 사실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과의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하기 때문에 자신의 처지와 형편에 따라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더욱 기뻐하십니다. 사사기 11장 31절에서 사사 입다가 전쟁에서 돌아올 때 자신을 처음으로 영접하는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기로 서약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후에 그를 영접한 사람이 그의 딸인 것을 보고 마음을 괴로워하며 딸을 죽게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처럼 어떠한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무리한 서약을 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능력과 형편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리하게 약속이나 서약을 했다가 마지못해 지키고 있는 일이 있지는 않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무리한 서약보다 감당할 만큼 기쁘게 헌신하기를 원하십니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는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과의 약속은 거룩한 것입니다. 9절에서 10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게 온전히 헌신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곧 헌신의 마음이 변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11절에서 14절을 보면 가축이나 집을 구별해 드리려다가 그것을 물으려고 하는 경우에는 그에 해당하는 값에다가 20%를 더하여 값을 치루어야 합니다. 이것은 서원이나 헌신을 경솔하게 생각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혹시나 우리 역시도 하나님께 한 약속을 너무 가볍게 여기지는 않고 있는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헌신하려고 하는 분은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결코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서약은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한 번 서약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사람과의 약속도 신실하게 지켜야 하거늘 하나님과의 약속을 함부로 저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 서약을 할 때 자신을 살피는 가운데 신중하게 하되 한 번 서약한 것은 비록 자신에게 해가 된다고 할지라도 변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서원하고 그것을 신실하게 지킬 때 기쁘게 여기시고 크신 은혜와 복을 내려주실 것을 믿음으로 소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신중히 생각하여 자신의 형편에 맞게 처음 마음먹은 대로 헌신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했던 모든 것들 다 지켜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믿음의 분량에 맞게 우리가 주님께 서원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 서원했던 것들 다 주님께 맡기며 나아갈 수 있는 주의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더욱더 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 우리를 통해서 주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